안녕하세요, 셀리나입니다. 오늘은 티코스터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여름실로 만들어서 어, 보기만 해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나는 그런 티코스터입니다. 어, 제가 여기에 넣어보려고 커피를 한 잔 내려왔어요. 너무 시원해 보이죠? 네, 시작해 볼 텐데요. 어, 티코스터는 사이즈가 손바닥만 하기 때문에 작아요. 그래서 어, 실도 많이 들어가지 않고 금방 만들 수 있어서 참 좋은 아이템입니다. 어, 사용한 실은 제가 얼마 전에 여름 가방 크로스백 만들었을 때 사용했던 동일한 실이에요. 바스켓 실을 이용을 해서 어, 떠보도록 할 거고요. 사용한 바늘은 자, 삼 점 오 밀리미터 사이즈 육 호 바늘이에요. 이 바늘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두 가지 실을 이용을 했는데요. 음, 그때 제가 샘플로 만들었던 두 가지 실을, 어, 이용해 볼 텐데 이번에는 반대로 해보려고 합니다. 좀 진한, 어, 코코아 색깔을 본체로 만들고 마지막에 베이지 컬러로 테두리를 떠보도록 할게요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오른쪽 손으로 실을 이렇게 감아주세요. 감고 이렇게 이렇게 잡아줬습니다. 동그라미가 실의 오른쪽에 와 있죠. 이 상태에서 바늘을 넣고 걸어서 빼주시고요. 사슬 하나. 자, 이렇게 하고 이 가운데 동그라미 안으로 짧은뜨기를 떠줄 거예요. 지금부터 총 열 개의 짧은뜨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벌어져 있는 실은 쭉 잡아당겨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. 자, 열 개의 짧은뜨기를 떴죠. 제일 처음에 짧은뜨기 했던 코가 여기 이 코예요. 여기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네, 첫 번째 단 완성이 됐습니다. 두 번째 단은 긴뜨기를 뜰 건데요. 약간 무늬가 있는 긴뜨기를 할 거예요. 먼저 사슬을 두 개 올려주고요. 긴뜨기를 X자 모양으로 뜰 거예요. 샘플을 잠깐 보여드리면, 자, 모양이 이렇게 X자인데 약간 V 모양 같은 이런 무늬로 쭉쭉쭉 떠줄 겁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사슬로 기둥코를 올렸고요. 뒤에 맨 마지막 코가 여기죠. 여기 빼뜨기니까요. 이 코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 맨 마지막 코에 긴뜨기를 할 거예요. 거꾸로 뒤로 가서 긴뜨기를 할 겁니다. 자, 거꾸로 뒤로 가는데요. 뒤로 이렇게 바늘을 걸고 맨 마지막 코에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 하시면 돼요. 쭉 뽑아서 긴뜨기. 처음에 기둥코로 올린 게 있어서 바로 X자 혹은 V자 느낌의 무늬가 나왔죠. 그렇게 이어서 쭉쭉 떠볼 건데요. 제일 첫 번째 코가 여기에요. 여기 두 번째 코에 긴뜨기를 넣을 겁니다. 두 번째 코에 긴뜨기를 넣었죠. 그리고 이 사이에 뭔가 구멍이 느껴지죠? 이 첫 번째 코에 거꾸로 돌아와서 긴뜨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무늬가 나왔어요. 한 코 앞에 뜨고 다시 거꾸로 돌아와서 하나 떠주고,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X자 무늬가 나오게 긴뜨기를 두 번, 앞으로 한 번, 한 칸 앞에 한 번, 한 칸 뒤에 한 번 교차해서 계속 떠주시면서 한 바퀴 둘러주시면 됩니다. 지금 하나, 둘, 셋, 세 개 세트가 나왔죠? 총 열 개를 할 거예요. 한 바퀴 다 돌고 나면 총 열 개의 세트가 나옵니다. 다시 뒤로 한 칸, 또 한 칸 앞에 긴뜨기 하고 다시 한 칸 뒤로 끝까지 반복해 볼게요. 네, 지금 아홉 번까지 무늬를 넣었어요. 맨 마지막 무늬가 남았는데 맨 마지막 코예요. 제일 처음에 떴던 게 마지막 코였잖아요. 그 자리에 마지막 무늬를 넣어볼게요. 다시 한 코 뒤로 가서 마무리.
마지막 열 번째 무늬까지 됐고요. 제일 첫 번째 코에 이렇게 빼뜨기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이 마무리됐어요. 세 번째 단은 짧은뜨기로 한 바퀴 둘러줄 거예요. 일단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. 자, 여기 보면, 어, 코가 보이죠? 제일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두 개 넣고요. 두 번째 코엔 하나, 세 번째 코에 두 개, 네 번째 코에 하나, 두 개 하나, 두 개 하나씩 반복해서 짧은뜨기를 떠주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둘. 그 다음 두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두 개. 네, 둘, 하나, 둘, 하나로 반복해서 떠줄게요. 네, 반복해서 쭉 둘러주셨나요? 지금 두 개 짧은뜨기 할 차례고요. 두 개 했습니다. 자, 한 바퀴 쭉 둘렀을 때 둘, 하나, 둘, 하나에서 코수를 총 서른 개로 맞춰줘야 되는데요. 어, 전에 긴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해서 코수가 하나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, 어, 두 개 하고 마지막 한 코 뜰 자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빼뜨기 자리에 한 코를 더 떠줄게요. 맨 마지막 이 빼뜨기 자리에, 원래는 빼뜨기 자리에 뜨지 않는데요. 이번에 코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마지막 한 코를 여기에 떠줬습니다. 그래서 총 서른 개의 코가 됐어요. 자, 첫 번째 코는 여기 있죠? 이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연결해서 자, 세 번째 단을, 어, 만들어줬고요. 자, 네 번째 단은, 어, 긴뜨기로 교차해서 떠줬던 것과 마찬가지로 뜨는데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로 떠줄 거예요. 조금 달라진 부분도 있고요. 자, 사슬을 세 개 올려야겠죠? 기둥코로 사슬 세 개 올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세 개 기둥코로 올렸고요. 역시 뒤로 한번 가서 한길 긴뜨기를 떠줄게요. 맨 마지막 코, 여기 맨 마지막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 긴뜨기를 떠줬습니다. 그런데 여기가 간격이 좀 많이 벌어졌잖아요. 그래서 코를 한 칸씩 늘려줘야 돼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올려주고요. 네, 그리고 다음 X자 무늬도요. 첫 번째 코 건너뛴 두 번째, 세 번째 코에 X자 무늬를 넣어줄 거예요. 그래서 세 번째 코에 먼저 한길 긴뜨기를 떠주고 거꾸로 돌아와서 두 번째 코에 됐죠? 그리고 사슬 하나. 그리고 역시 그 다음 코, 두 개의 코에 X자 무늬로 한길긴뜨기를 떠줍니다. 하나, 다시 뒤로 돌아와서 하나. 전에 단보다 조금 더 간격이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해줍니다. 사슬 하나 해주고 다시 그 다음 두 개의 코에 하나, 거꾸로 둘, 다시 사슬 하나. 계속 반복해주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무늬가 약간 커졌고요. 간격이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. 사슬 하나. 자, 이렇게 쭉 반복해서 역시 둘러주겠습니다. 맨 마지막 무늬가 남았는데요. 이 무늬의 개수는 총 열다섯 개예요. 맨 마지막 해볼게요. 첫 번째 한길긴뜨기 하고 다시 한 코 뒤로 돌아와서 마지막 해주고 맨 마지막 사슬 하나 해주고 실을 어느 정도 끊어주세요. 길게. 제가 생각보다 좀 짧게 했는데 이보다는 약간 더 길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돗바늘을 연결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단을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. 어, 돗바늘로 실을 연결해주고 제일 처음 무늬 떴던 부분에 이 첫 코 이쪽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넣어주고 다시 마지막 사슬뜨기 했던 자리로 연결. 네, 이렇게 마지막 코 자리를 연결해주고요. 얘를 이쪽으로 쭉 코에 넣어서 뭐 안쪽으로 뒤로 이렇게 실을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색깔을 바꿔서 마무리 해볼게요. 네, 마지막 단 마무리했던 데가 어딘지를 잘 못 찾겠네요. 아무데나 상관없으니까요. 이쪽에 넓은 쪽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마무리해줄 실을 연결하겠습니다. 이렇게 연결해주고 사슬 하나 올리고요. 방금 그 자리, 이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.
네, 그리고 옆에 바로 코가 보이죠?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. 일단 짧은뜨기 할 때 뒤에 꼬리실 같이 잡아서 숨기면서 떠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 옆에 두 번째 코에 또 하나 해주고 나면 어, 제일 처음 했던 코처럼 이렇게 넓은 부분이 나와요. 넓은 부분은 밑으로 슉 들어와서 또 하나, 그리고 또 짧은뜨기 두 개는 이 코 위에 위에 부분에 하나씩. 네, 두 개를 떠주면 또 이 가운데 부분이 나오죠. 이 부분 하나 쭉 짧은뜨기로 한 바퀴 둘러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두 코 남았어요. 마지막 두 코 짧은뜨기 해주고 하나, 둘. 제일 첫 번째 코 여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연결이 됐죠. 매단 끝날 때마다 모양을 좀 이렇게 예쁘게 잡아주세요. 자, 다 됐고요. 이제 마지막 한 단만 하면 돼요. 마지막 한 단 둘러줄 텐데요. 자, 지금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올리고 그리고 그 옆 코에 빼뜨기로 연결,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, 옆 코에 빼뜨기로 연결, 사슬 하나, 옆 코에 빼뜨기. 제가 요즘에 단 마무리를 이렇게 하는 걸 좀 좋아하는데 어, 그냥 빼뜨기로 연결 쭉 하셔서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시면 어, 깔끔한 느낌의 마무리가 돼요. 그래서 그렇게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빼뜨기와 사슬뜨기를 번갈아 가면서 마무리를 해주면 조금은 더 사랑스러운 느낌, 약간 어, 꽃무늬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거든요. 음, 저는 이 느낌이 좋아서 지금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거고, 혹시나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빼뜨기로만 쭉 한 바퀴 둘러주셔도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끝까지 해보고 마지막에 마무리, 단 마무리하는 것까지 해볼게요. 맨 마지막 코, 맨 마지막 코에 지금 빼뜨기로 연결을 했고요. 그리고 사슬 하나를 더 올려주고요. 그리고 실을 좀 잡아당겨서 끊어주시고 돗바늘로 연결을 하겠습니다.
네, 두 바늘 연결해주고요. 맨 마지막에 연결하는 부분은, 자, 이게 빼뜨기로 이었던 부분이고 여기가 사슬 올렸던 부분이죠. 여기랑 연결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밑으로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고 처음 바늘 나왔던 이쪽으로 들어가서 역시 뒤로 숨겨줘야 되겠죠? 네, 이렇게 모양을 자연스럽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실은 뒤로 숨, 숨겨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완성해봤습니다. 어, 두 다른 색깔의 느낌이 좀 다른데요. 둘 다 예쁜 것 같아요. 어, 여름에 잘 어울리는 티코스터 완성해봤습니다. 어, 커피를 거의 못 마셨네요. 자, 이렇게 한번 또 올려볼게요. 자, 예쁜 티코스터 만들어서요. 여름에 시원하게 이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하셨어요. 고맙습니다. 안녕.